김치도 보여줘.
저희 엄마가 김치를 만드셨어요.
몰라.
오늘 이제 씻고, 나 밥 먹고 씻고 학원 갔다가 집 왔다가 헬스 갔다가 또 공부하는 저의 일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A slice of bread. A cup of coffee. Yummy. 아침에 이렇게 밥을 먹고 나면은 또 학원에 바로 가잖아요. 그러면은 학원에서 똥이 마려워. 똥이 마려우면은 수업을 제대로 진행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 10분 투자해서 저는 똥을 쌀 겁니다. 똥을 싸고 똥을 쌀 거예요. 자, today outfit, 오케이. 저는 이제 이거를 바릅니다. CME Arm Loud Oil Aqua Gel Solution. Rose Water Toner 마몬드 말랐고요. 이제 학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발, 버스 놓친다. 혹시 이거 교통카드 3만원만. 아, 나 2만원.
반갑습니다.
여기는 부산대역이고요. 학원 갔다 오겠습니다. I wanna go home. I wanna go home. 공부 준비를 해볼게요.
I got a call yesterday. He said, 자, 점심을 먹고, 일단 점심을 엄마가 안 해놨어. 그래서 점심을 제가 만들어서 먹고 and then 웨이트하러 가겠습니다. 웨이트하러 갔다가 딱 카페에서 공부 딱 하고 끝나면은 오늘 하루 마무리. 오케이. What time is it? Maybe 3 o'clock. 오케이. 흥미 싸우니 살까 말까 요 영원히 나는 벌어봐 yeah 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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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리 oh yeah 할 짓이 없어 씨발 존나 심심해. Holy shit. 야, 산책이나 갈래. 자, 오늘의 런치는 Today lunch is fucking chicken breast and rice and hot pepper tuna. 자, 한번. 자, 오 씨발. Two chicken breast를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한번 일단 녹여줄게요. 이거를 한 2분 정도 녹이고 그다음에 밥을 준비해요. 밥. 아, 씨발. A bowl of rice. 팬을 자, 팬을 달궈줘야 하는데 뭐야! 삼겹살! 그러면은 메뉴를 이제 닭가슴살 2개, 삼겹살 한 줄.
아, 썩었다, 씨. 밥 해먹기 귀찮으니까 그냥 이걸로 갈게요. 중화, 풍, 잡채, 볶음밥. 여기에 닭가슴살 굽고 여기에 밥을 볶아야겠어. 건강 요리유 투어. 자르고 투어. 씨? 어? 씨발 2인분인데. 양. 일단 가기 전에 간단한 몸풀기로 복싱, 섀도우 복싱 한번 하고 가야겠습니다. 좋아. 잽, 잽, one, two, 잽, 잽, one, two, 잽, 잽, one, two. 자, 1, 스파링 시작합니다. 자, 상대 들어온다. 거리 유지. 들어가는 척, 스트레이트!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온다. 잽! One, two! One, two! 잽 body! One, two! Body 줬다가, body 줬다가, 들어. 잽, 잽, 백, 잽, 백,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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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이거 왜 하냐? 거리체크.
잽 주고 바디 원투. 잽 주고 바디 원투. 끝, 끝, 끝. 오늘 등 운동을 진행해봤어요. The weather is very 씨발. 존나 춥네요. 이제 공부 다 하고 집 가서 편집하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